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비키예요. 저는 포켓몬스터를 좋아해서 이렇게 많이 피규어를 모았답니다. 어, 어림잡아 백 마리도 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희귀한 포켓몬도 많이 잡아왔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한 마리씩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음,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친구는 아, 너무 귀여운 이브이예요. 아, 이브이는 정말 귀여운 친구인데요. 노멀 타입이고 음, 정말 빨라서 도주도 잘하고 위험을 빨리 감지해요. 키는 삼십 센티미터에 몸무게는 육 점 오 킬로그램. 아, 아이고 넘어져 버렸네요. 저는 근데 불안정한 유전자를 지니고 있어서 다양한 모습으로 진화를 한답니다. 무려 여덟 종류로 진화를 한대요. 저는 에브이도 됐다가 글레이시아도 됐다가 쥬피썬더도 됐다가 샤미도 됐다가 님피아도 됐다가 부스터도 됐다가 블래키도 됐다가 리피아도 된다고요. 저는 벌써 이브이가 진화하는 이렇게 많은 친구들을 피규어로 모았는데요. 이 친구들을 하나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 음, 가장 먼저 소개해드릴 친구는 제가 정말 정말 좋아하는 에브이입니다. 에브이는 정말 시크하게 생겼죠? 자신이 인정한 트레이너의 명령만 듣는 정말 귀여운 친구라고요. 에스퍼 타입이고요. 아, 벌써 다음 친구가 들어왔네요.
아, 쥬피썬더는
쥬피썬더는 정말 귀엽게 생겼는데요. 아, 이렇게, 아이고, 또 넘어졌네요. 자꾸 친구들이 넘어지는 거죠. 아, 저는 이렇게 도란 몸에 어, 이렇게 하얀 목도리털을 가지고 있어요. 정말 보기에 너무 귀엽지만 저는 전기 타입이고 약 일만 볼트의 전기를 토해내면서 전기를 뿜기 전에 몸의 털이 곤두선다고요. 그래서 정말 배틀할 때 유리한 입지를 다질 수 있어요. 화나거나 놀라도 전기로 꼿꼿이 선 털을 쫙 날리니까 조심하세요. 저의 이름은 쥬피썬더. 아, 저는 너무 예쁜 님피아예요. 페어리 타입이고요. 어, 페어리 스킨을 갖고 있고 키는 일 미터에 몸무게는 이십삼 점 오 킬로그램. 리본 같은 더듬이에서 파동을 내보내서 먹이를 방심시켜, 어, 덤벼든답니다. 아, 전 너무 귀엽죠? 아, 주황색 예쁜 불꽃 타입의, 어, 포켓몬 부스터에, 아이고! 등장하자마자 넘어져 버렸지만 저는 평균 체온이 칠백 도에서 팔백 도에 달하는 체내에 불꽃 주머니를 갖고 있어서 한때는 천칠백 도 불꽃까지 내뿜을 수 있는 어마어마한 친구예요. 나무 열매나 먹이를 잡으면 불꽃을 내뿜어서 잘 익혀서 먹지요. <laughs> 이번엔 정말 멋있는 샤미드예요. 귀여운 이브이가 물타입으로 변하면 샤미드가 되죠. 키는 일 미터, 몸무게는 이십구 킬로그램에 달하는데요. 세포의 구조가 물과 비슷해서 물에 녹아들어서 먹이인 물고기 포켓몬을 오는 것을 가만 기다립니다. 아, 그런데 제가 찍다 보니까 한 마리 빠뜨린 친구가 있어요. 바로 블래키입니다. 블래키는 정말 시크하게 생겼죠? 블래키 몸은 검은색인데 음, 이브이처럼 귀엽지만 사실 귀엽지만은 않아요. 제가 블래키의 비밀을 알려드릴게요. 블래키는 이브이가 달의 파동을 받아서 진화한 엄청난 악의 포켓몬입니다. 어둠에 녹아도는 검은 털, 먹이의 틈을 노려 숨통을 노리고 덤벼들죠. 화가 나면 전신의 모공에서 독소가 섞인 땀을 뿜어내면서 상대의 눈을 공격하니까 눈을 조심하세요. 속여 때리기, 달의 불빛, 또 검은 눈빛의 기술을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어떠셨어요? 오늘은 이브이의 진화형 무려 여섯 마리의 진화형을 만나봤는데요. 다음 편에는 우리 지우의 집과 포켓몬 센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잊지 마세요.